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곳을 우리 사랑하는 이은혜 목사님 이곳에 오셔서 또 큰 부흥의 역사가 있길 바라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런 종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한 가지 읽고 여러분들한테 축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3장 7절로 13절의 말씀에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가 나옵니다. 자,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형제를 서로 사랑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주찬양 복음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는 교회가 되고, 또 먼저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고 하나님 칭찬하는 이런 교회가 되고, 또 그 다음에는 영혼을 살리는데 주력을 다하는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되길 바래요. 여기 말씀 있잖아요. 주찬양 복음교회다. 찬양으로 마음을 녹이고 심령을 녹이고 영혼을 살려내는 거. 그 다음에 복음으로 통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통해서 말씀이 영혼에 들어가야만이 그 영혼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 이 말씀대로 주찬양 복음교회가 정말 영혼을 살리고 이 지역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주찬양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자기 정성을 다 바친 것을 칭찬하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정성을 다해서 몸이 불편할지라도 힘을 다해서 주님 앞에 정성을 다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예수의 이름을 잘 챙긴 것을 칭찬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사람이 나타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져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저주도 끊고 예수 이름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는 내 이름을 배반치 않았다 그랬어요. 사람이 성장하고 성장하다 보면 참 첫사랑을 아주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고, 또 주님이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일을 합니다. 남종이나 여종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저나 여러분들이 오로지 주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는 영혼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주신 것처럼 저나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가지고 서로 기도로 협력하는 자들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 이은혜 목사님 기도로 많이 도움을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사를 가름합니다.